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 건물 규모는 총 11개 동 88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부터 지하 1층까지 자주식 주차 120%로 넉넉한 자주식 주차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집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이용을 하시면은 야당역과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야당역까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오늘의 현장은 포룸 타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실사용 면적만 43평에 달하는 대형 포룸 현장입니다. 풀 옵션으로 가전제품 또한 지금 LG 제품으로 전체 이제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는 폭이 4.4m 나오는 대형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뒤편에 보시면은 소파 자리가 4인용에서 5인용 소파가 들어가실 수 있게 넉넉한 소파 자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아치형 창이 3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쪽은 이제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천장에 보시면은 타원형으로 개방감 있는 운형 천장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은 지금 거실 기준으로 통창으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에다가 줄눈까지 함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반대편 이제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깔끔하게 가운데에다가 이제 TV 이제 매립하실 수 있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방 모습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아일랜드 식탁 자리는 단차를 낮췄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기 굉장히 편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에 보시면은 이제 상부에 전기 쿡탑과 함께 후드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지금 인테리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편에 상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사각 싱크볼과 함께 주방 환기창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오븐 렌지와 함께 위아래로 수납장까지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LG 키친핏으로 3도어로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 위편에도 이제 수납 공간 4칸으로 지금 준비가 추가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다용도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웬만한 방 사이즈만큼 널찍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폭은 2.5, 2.3 나오는 이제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제 LG 제품으로 건조 세탁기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앞쪽에 선반을 짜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이제 잔짐 같은 거 배치하실 수 있고, 아니면은 큰 짐 같은 것까지 추가적으로 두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 옆에는 이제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맞은편에 있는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3, 2.8 나오는 널찍한 첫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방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첫 번째 방은 이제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안방 사이즈는 3.4, 3.8 나오는 널찍한 안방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이제 우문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한층 더 좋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과 함께 창문도 널찍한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은 오른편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시스템 행거 같은 거 기역자형으로 준비하셔가지고 자주 입으시는 옷 여기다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왼편에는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안방 욕실 모습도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과 함께 그리고 거울 뒤편에도 수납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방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할 건데요. 자, 두 번째 방 이동하기 전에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지금 수납 공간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온전히 이렇게 수납 공간이 폭이 깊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필품들 여기다가 배치해 주셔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스타일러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입주하시기 전에 저희가 이거 옵션으로 이것 또한 함께 옵션으로 함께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욕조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젠다이 선반과 함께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메인 욕실을 지나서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3, 2.5 나오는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 옵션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드레스룸 공간까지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자주 입으시는 옷 여기다가 데일리 옷들 여기다가 배치하셔가지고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방 사이즈 2.9, 3.2 나오는 널찍한 마지막 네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앞에 싱글 침대 두시고 그리고 책상까지 넉넉하게 배치하셔가지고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점 또한 굉장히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 방 또한 드레스룸 공간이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드레스룸 공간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가장 저렴하게 나온 포룸 현장이었고요. LG 가전제품으로 모두 풀옵션까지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더욱더 좋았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